섹션 이를 하기 전에 샘플 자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음. 자, 사이트가 다본 점 씨옴이에요. 자, 고객 지원 자료실 클릭하셔갖고 들어가시면 여기서 나오는데 어느 건지 모르겠다 그러시면 여기에 제목하신 다음에 어, 엔트리로 배우는 하고 검색해 볼게요. 그럼 여기 나왔네요. 코딩 자격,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 요거 맞죠? 예, 클릭하시고 자, 설치방 코딩 자격 점 zip을 다운받는다 요거죠. 다운받은 소프트웨어 코딩 삼 점 zip 파일을 파일을 선택해서 코딩 자격 점 이엑스를 실행한다. 음, 그럼 폴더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설치가 됐고요. 자, 실행하신 다음 요걸 그냥 더블 클릭 해달라는 얘기예요. 음, 그럼 C 드라이브에 음, 요건 이제 실행 안 하면 돼 있는데 요 추가 정보 하셔갖고 실행 누르셔야 돼요. 음, 윈도우 텐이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요. 좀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럼 C 드라이브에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이 생겼습니다. 자, 창닫기 하시고 이제 엔트리 처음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이를 음, 시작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 교재는 팔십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지 않은 작품이 있습니다. 여시겠습니까? 뭐 취소하시면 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시작 블럭, 이게 시작 블럭, 흐름 블럭 이렇게 얘기해요. 움직임 블럭, 시작 블럭 하시게 되면 뭐 이게 뭐고 이게 뭐고 이게 뭐고 다 설명을 나와 있죠. 뭐 조금 좀 글자가 잘리면 여기 들어가서 좀 맞춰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원하는 만큼 이동하기 돼 있는데요. 예제 파일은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의 기초에 일 다시 일 불러오자 이런 얘기예요. 자, 불러오기, 오프라인 자, 작업 불러오기, 이 C 드라이브에 예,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의 기초에 일 다시 일 예제 요거 불러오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 나왔는데 뭐 플레이 눌러도 아무것도 동작하는 게 없죠. 코딩이 된 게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오브젝트를 클릭, 그러니까 요, 여, 이게 오브젝트, 이걸 클릭했을 때 이런 얘기예요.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초록, 아, 보라색이죠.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동 방향으로, 요, 요 방향이 오른쪽으로 돼 있죠. 예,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넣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시작하기 눌러볼까요? 그럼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죠. 예, 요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이런 얘기예요. 클릭할 때마다 십만, 십만큼 움직이잖아요. 아무리 여, 여기 눌러도 안 움직여요. 근데 여기 누르면 십만큼씩 움직이는 거죠. 드론을 클릭하면 예, 십만큼 움직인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제 여기 십만큼 돼 있는데요. 십 클릭하신 다음에 빼기 십하고 엔터 쳐보겠습니다. 플레이 하시게 되면 예, 왼쪽으로 갑니다. 그쵸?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왼쪽으로 십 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 오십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플레이하면 오십씩 간다 이런 얘기예요. 빨리빨리 가죠. 멀, 어, 퉁퉁퉁 치면서 갑니다. 예. 정지 누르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자, 팔십삼 페이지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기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끌어다 넣어서 버릴게요. 자, 오프라인 작업 불러오기. 자, 일 다시 이 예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와야 된다. 아무것도 없죠. 네. 그래서 어느 위치에 오게 할 것이냐라고 어, 작업하는 거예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길 눌렀을 때라는 거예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이동을 하겠다 이런 얘기, 움직임을 갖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초 동안 X, Y 좌표로 이동하자. 그럼 이 초 동안 십, Y 십으로 이동하자 이런 얘기인데요. 음, 여기를 이십으로 다음 눌러서 여기는 삼십만큼 움직이기, 근데 움직이기가 아니고 이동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빼버리고 네. 움직이기가 아니고 위치 이동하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다시 집어넣어서 예. 이걸 잘 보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십, 삼십. 그리고 또 되셨으면, 음, 이 초 동안 백이십에서 마이너스 삼십으로 이동하기 하자 그랬어요. 한번 또 이동하기니까요. 음, 끌고 갖다 붙이시면 돼요. 순서적으로 이십, 삼십 이, 이동하고 다음 백이십, 마이너스 삼십, 예, 요렇게 세팅을 하셨습니다. 이제 플레이 버튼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플레이 버튼 누르면 이 초 동, 일 초, 이 초 동안에 X 이십, Y 삼십 올라가겠죠? 다음에 또 이, 나머지 이 초 동안에 백이십 있는 위치로 오고 마이너스 삼십, 밑에가 마이너스잖아요. 여기 눈금자 보시면 알아요. 자, 올려서 들어갔다가 내려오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음, 작업을 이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기 작업을 하신 겁니다. 팔십사 페이지 연습 문제 일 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불러오기, 오프라인 작업 불러오기. 자, 일 다시 삼 예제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자리네요. 자, 잠자리가 움직이다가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도록 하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니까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제 작업하는 거예요. 자, 블락 시작해서 이제 고르셔야 됩니다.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딱 갖다 놓으시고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이동하기예요. 이동 십만큼 움직이기. 그러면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일단은 그럼 마우스 클릭할 때마다 십만, 어, 그래서 이제 십만큼씩 움직인다 이런 얘기예요. 이러다가 계속 가다 보면은 쭉 가다 보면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 딱 부딪힐 거죠. 그래서 여기 만약에 부딪히, 근데 부딪히게 되면 화면 끝에서 이제 튕기기예요. 여기서 이제 화면 끝에서 튕기기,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를 넣는 거예요. 자, 이제 플레이 볼게요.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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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합니다. 자, 딱 해서 튕겼죠. 또 튕기면 이제 이렇게 계속 증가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계속 이걸 클릭 클릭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마우스 클릭했을 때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씩 움직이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반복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반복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제어를 해주셔야 돼요. 자, 뭐 이, 요런 것들도 뭐 뭐가 눌러졌으면 뭐가 눌러졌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자, 흐름 계속 반복하기죠. 계속 반복하기 여기다가 딱 낑겨 넣는 거예요. 얘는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게 하셔갖고. 그럼 반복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한 다음에 터치하게 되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쪽 튕기고 이쪽 튕기고 끝에 닿으니까 좀 이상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 문제 일 번을 연습해 봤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연습 문제 이 번을 불러와서 작업해 볼게요. 일 다시 사 번을 불러옵니다. 자, 이번엔 키보드 M을 눌렀을 때 누르면 열기구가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 움직이자 이런 얘기예요. 자, Q키를 눌렀을 때를 하고 Q가 아니고 뭐 M을 눌렀을 때를 하시면 돼요. 자, 그냥 키보드 M 누르시면 돼요. 자, 이제 마우스 포인터 쪽 바라보기, 마우스를 따라 움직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움직임을 하는데, 음, 뭐뭐 쪽 바라보기 있어요. 쭉 보시면, 자, 쪽 바라보기 돼 있죠? 예. 쪽 바라보기를 누르세요. 근데 뭘 바라보기 할 건가요? 마우스 포인터를 바라보기 할 거예요. 열기구를 바라볼 게 아니고, 예. 쪽 바라보기. 마우스 있는 대로 이동을 바라본 다음에 돈 다음에 이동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좌표가 아니고요. 어떤 위치로 이동하기 요게요. 열기구로 이동하기, 마우스 포인터 있는 대로 이동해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눌렀어요. 안 움직여 지금. 요 화살표 있죠? 여기 있죠? 키보드 M을 딱 누르면 이쪽으로 이동한다 이런 얘기예요. M 누르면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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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누르면 이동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제 계속 반복하기를 하셔야 돼요. 마우스가 움직일 때마다 따라다니게끔. 그래서 흐름을 계속 반복하기를 여기다 넣으세요. 그리고 이걸 끄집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플레이 하시게 되면 예. M 누르면 이제 따라다니게 되는 거죠. 막 움직여야 돼요. 자, 이제 멈추겠다 그러면 스탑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팔십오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 이 작업을 어, 해보신 거예요. 자, 요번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